안녕하세요. 최고로 은은하고 화려한 고객으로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최은아입니다.
예, 예,
저도 어, 아마 그 초등학교 오 학년 때 경험인데요.
예.
저는 이제 그 시골에서 한 학년에 한 반밖에 없는 그런 시골에서 학교를 다녔어요. 그런데 이제 지금도 제가 보기엔 그렇긴 하지만 그때도 여- 초등학교 때 고학년 정도 되면 여자애들이 성장이 더 빠르거든요.
예.
특히 시골의 남자애들은 공부할 생각도 없고 좀 찌질하기도 하고 제 눈에 그랬는데 계속 남자애들이 반장을 하고 그때는 반장에게는 좀 약간 막강한 힘이 주어지거든요.
하하하. 예.
그래서 지적질도 하고 뭐 매질도 하고 그런 경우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너무 불합리하고 자존심이 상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집에 가서 왜 반장은 꼭 남자애들이 해야 되는지 너무 속이 상해서 얘기를 했더니 저희 아빠가 그런 생각은 버려라.
어, 이럴 수가 있나.
그건 과거의 교육 환경이 그래서 그렇지 반장은 남자가 해야 된다는 생각을 버리고 이번에 한번 해봐라.
와.
그래서 제가 도전을 해서 반장이 됐어요. 오 학년 때.
와.
그리고 반장이 되고 그런, 그런 경험으로 어, 굳이 뭐 편견, 그런 편견 없이 내가 해보고 싶은 걸 해보자. 그리고 내가 책임을 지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돼서 저는 나름 대학 때 학생회장도 해보고 지금도 남들이 보면 저는 되게 자신감 있는 여자로 보인대요.
와.
근데 저는 내면에 되게 소극적이고 그런 면도 있거든요. 근데 어떤 결정을 할 때 제가 아, 편견은 버리자. 내가 노력해서 해내면 되는 거다라는 생각으로 어, 쉽게 결정을 하는 것 같고 그래서 많은 경험들을 쌓고 사는 것 같아요.
이십 초 남았습니다. 와.
그래서 저는 저희 아이도 그런 식으로 키우고 싶고 부모님께 감사하고 살고 있습니다.
와.